야, 니가 오면 안 되지.
밥. 배고파.
이타다키마스를 갔는데 분명히 사천이백만큼 시켰는데 오천이백이야. 내 천이 잃어버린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.
小樽行き普通列車さんばん線じゅうしちじななふんの到着です。
나는 내가 영어를 이렇게 못하는지 몰랐어. 이거 슬로모션으로 찍고 있어. 영혼 중.
그렇지 않아.
뭐야?
야, 니가 오면 안 되지.
양꼬치, 아 양꼬치, 양꼬치. 그 거기 있던 거? 야루마?
이 뭔데? <laughs> 이게 뭔?
아니 아니.
다리 안 나오는 게 어떠?
무슨 노래 해야 돼?
쭉 가자. 제 인력거꾼 힘들어 보이고 우린 안 타. 왜냐면 돈이 없거든.
돈이 없어.
어.
지금 밥 먹을 돈도 없는데 지금 알죠?
그래도 우리 왕복권. 아, 오늘 난관이 있어서 올 때 좀 힘들어서 오타루까지 오는 거.
아니 사고 났다니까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고장. 사고 아니고 고장.
아, 그거 어디서 본 거야?
내가 너 그 막 그, 그 말하고 있을 때 페이퍼 적혀 있는 거야.
아, 어,
나는 오타루가 몇 시에 출발하는지 보고 싶은데 그 정확품만 없는 거야.
어, 어.
근데 옆에 적혀 있어 한국말로. 지금 열한 시 오 분경에 어 적혀있었어.
아, 한국말로? <laughs> 어, 아.
영어를 안 썼어. 못 읽어가지고는. 미쳤다.
이건 나마다 생각보다.
헉, 시원해. 야, 저기 진짜 예뻐.
저기로 갔으면 얼마나 좋아. 저, 저기로 갔으면 얼마나 좋냐고. 저기가 바다인데. 야, 여기 밑에 바다야. 가자. 아!
와우, 냄새.
아! 야, 저 공원 진짜 좋겠다. 그치, 형아?
어.
건너자. 여기는 건널만하지?
<laughs> 너무 좋은데?
아, 여기 진짜 한적하다.
좋지. 여기가 테미야 공원이야? 아니지?
아니야, 그러면 더 가야 돼.
테미야 공원에 가고 싶었는데 아쉽고, 마루야마 공원도 가고 싶었는데 거기 너무 멀고, 아사히카와도 너무 멀고, 아사히카와 왔다 갔다 하려면 십만 원 들어.
그게 어디야? 아, 거기?
아, 동물원 있는데.
십만 원 주고 가려면 거기 한 이틀은 있어야 돼. 알지?
여기 봐. 없는 거리를 걷는 느낌. 이런 거 좋아합니다. 미친 거 아니야?
미친 거 아니야, 미친 거 진짜.
이렇게.
배고파.
나 어.
배고파. 언제 먹어?
이게 해양.
봐봐. 금경이 줘. 어디 갔어?
아, 다 보여.
오지 마. <laughs>
문제가 뭐다? 돈이 없다.
아, 배고파.
진짜 배고파. 지금 현재 시간이 몇 시냐면
보이십니까?
심각합니다. 이거 나중에 편집하면 재밌겠다. 한꺼번에 여러 개 모아서 브이로그처럼.
배고파. 편집은 금경이 뭐.
음, 지금 잘 나와? 어, 자연스러워.
되게 예선수.
어, 자연스러워. 오케이. 하고 있어요.
너무 아니지. 이게 안 나와.
응. 이거, 응, 찍고 있어.
찍어줘?
너도 같이 찍어. 왜 무슨 일 있는지 설명해.
왜 여기서 먹는지 모르겠지만
이타다키마스를 갔는데 분명히 사천이백만큼 시켰는데 오천이백이야. 내 천이 잃어버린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. 근데 중요한 거는
어, 추워.
왜 새콤한 맛이 나. 신기한 줄.
너무 춥다. 내가 여기서 먹겠다고 한다.
아, 야, 유통기한 어디서 봐? 칠월 십구일.
내일까지.
긴 걸 팔면 좋을 텐데 이렇게 짧은 걸 팔까?
어우!
새콤하다. 형이한테 미안하지만 난 여기서 먹을 거다.
아, 너무 추워. <laughs> 지금 목도리까지 했으면서.
맞다. 오면서 우리가 돈이 부족할 땐 어떻게 해야 되게 남 얘기처럼 한국한테 빌리는 게 제일 좋대 언니가 이렇게 남 얘기처럼 얘기했지만 그 당장 우리의 일이 될 거라고 우리 생각을 못했지.
으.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? 어?
내 말이.
어느 때 가서 말해줘야지. 이건 정말 큰일이야.
응. 이천 원 드린다고 했는데 천 원만 받으신 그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연락처 너무 알고 싶고 그리고 오늘 삿포로의 마지막 밤 너무 잔잔하고 예쁘고 저 앞에 외국인이 있었는데 열악이들이었으면 지금 저기 가서 지금 벌써 같이 술 마시고 있을 텐데. 이타다키마스 슈.
완전 비추.
Because too expensive.
비싸. 진짜 너무 비싸. 하나 뱉었어. 너무 질겨서.
그 와중에 난 네가 뱉은 게 아깝다고 생각해.
아, 진짜.
그만큼 배가 고팠다는 건 내가.
같이 먹었는데 손 떨린다고 한다. 난 괜찮은데. <laughs>
오죽하면 지금 이거를 샌드위치 두 개째 클리어 중이거든요. 하나 더 남았어요.
난 빨리 먹었으면 한다. <laughs> 너무 춥다.
여기 너무 예뻐서 밤새고 싶어요. 내 형이 옆에 죽을라 그래요.
빨리 좀 드시죠.
세 개째입니다. 우리에게 다가와서 말을 걸어준다면 정말 즐거운, 즐거운 밤이 될 것 같아요.
아, 난 되게 무서울 것 같은데? 되게 무서워. 되게 무서울 것 같은데? 나 집 갈 거야. <laughs>
Last night in Sapporo. Five days. 너무 빨리 갔어요.
그거 또 영어로 하지. <laughs>
<laughs> Too fast. 여러분 뭐로?
넌 쟤랑 친구냐?
<laughs> 뭐라고?
걔랑 친구인 줄 알았어. <laughs> 무슨 얘기 이렇게 잘 얘기.
집에서 혼잣말 이렇게 하니까.
자기 얼굴 보고 얘기 잘해.
집에서 혼잣말 많이 하거든.
그렇다네, 용.
지금 시간 열한 시 십삼 분. 한번 보여줘. 아니 내가 양고기를 먹으러 갔는데 지금 이 계란으로 내가 배를 채우고 있어 되냐고.
여기는 일교차가 매우 크니까요. 참 오시면 얇은 패딩 입는 것도 나쁘지 않고 기모 후드 집어.
한 입에 넣어. <laughs> 울지 말고 추워 죽겠다고 진짜. <laughs> 이만 끝! 안녕, 빨리 안녕해.
왜냐면 내가 급작스럽게 온 여행인데 생각보다 되게 계획적이라 좋았고, 음, 그리고 음, 알죠.
되게 만족스럽다. 알죠, 알죠?
여름마다 오고 싶어요. 여름마다 한 오 일씩 와서.
아, 괜찮은 것 같아.
어.